내가 간간히 깡한 거 <laughs> 녹화해둔 게 있긴 있어. 녹화해둔 게 살짝 있긴 한데 그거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올-, 한꺼번에 올릴까? 이 분노 특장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잖아요, 요즘 메타가. 그래서 특장깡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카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카드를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요거 한 다섯 번? 한번 해보죠. 어? 속으면 안 돼. 역시 이거는 뭐 그냥 확률로, 아니, 그러니까 확정으로 한 번씩 나오는 거기 때문에 속지 않는다.
스파이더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Sex.
아이, 아이, 감사, 아이, 감사합니다. 깡 하면 그냥 무조건 확정적으로 한 번은 뜨기 때문에 한 번 더. 두 번째죠? 속으면 안 돼. 무조건 노란색이 한 번은 나오거든. 속으면 안 돼요. 노란색이 한 번은 나오는데 그게 오성 특, 아, 그래, 요런 거 속으면 안 돼. 그냥, 그냥 <laughs> 평범한 오성 특, 오성 카드죠? 어, 카드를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요 블랙팬서 요거 아니면은 요거 베이비 어스, 어스파, 요거 언캐니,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원하는데 지금 두 번 했죠? 지금 세 번째. 이거 뭐 내가 원하는 거 나오려면은 거의 뭐 한 오만 수정은 쏟아 부어도 될까 말까 한 것 같아. 음. 근데 그럴, 그럴 줄 알았어. 이거 페이크, 페이크. 그러니까 십만 수정을 하던 뭐 삼십만 수정을 하던 보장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깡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음. 그리고 월드보스 그 상자에서도 누구는 뭐 프리미엄 카드 뭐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나는 구경 한 번도 못 해봤어, 진짜. 그게 나온, 진짜 나온다는 건지 뭐 믿기지 않을 만큼 구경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아하. 마지막이, 마지막이죠? 마지막. <clears throat> 안 속아, 응, 안 속았어. 뭔가 좀 상위권에서 놀라 그러면은 카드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카드가 안 돼 있으면은 뭣도 안 돼. 아무리 노력해도. 특장깡 한 번만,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특장깡 한 번. 특장깡 한 번. 채널 바꿔서? 그래. 채널 바꿔서.
특장깡 한번. 안 나오죠? 내다버린, 내다버린, 내다버린 수정. 얼마, 근데 얼마 썼냐? 아까 육천 수정 있었죠? 사천 수정인가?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깡 해드렸습니다. 만족하시나요? 자, 모든 씨티피 요거라 가지고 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노리는 거는 분노 아니면 재생이거든요. 분노 아니면 재생인데, 그래서 뭐 다른 씨티피가 나오더라도 그나마 좀 파괴? 파괴 정도면은 그냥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재련이나 권능 나오면 조금 나와도, 나와도 굉장히 조금 이제 좀 껄쩍지근 하거든요. 그래서 한 몇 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어, 백수정사요? 네, 좀 뭐 안 나올 줄 알았어. 어, 안 나올 줄 알았어. 칠백오십 수정사요. 이천오백 수정사요. 얼마나 했는, 어! 파괴 한 번 나오고. 얼마 했는지 또 알려주네. 네, 한 번 더 파괴, 파, 일단 분노 재생이거든요. 일단 파괴 한 번 나왔고, 한 번 더. 분, 파괴 두 번. 음, 한 번 더. 재련. 한 번 더. 어, 재생 좋아! 와, 이거 그러면 재생, 타노스 재생으로 가야 되나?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테스트를 위해 특장을 갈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재생 특장으로 바로, 음, 일단 뭐 이렇게 <laughs> 갈아봤고요. 자, 여기까지 얼마 썼냐? 일단 분, 내가 원하는 건 분노거든요? 이천오백 수정, 사, 오천 수정, 써- 오천 수정이에요, 오천 수정. 하, 씨. 간 김에 가자. 그래. 고진권 먹자. 그래, 고진권 먹자. 그래. 고진권 먹자. 그래. 고진권 먹읍시다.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오천 수정. 자, 분노. 팔천 수정. 내가 먼저 분노하겠는데 분노가 나오기 전에 팔천 수정. 아, 젠장, 진짜. 만수정 개씨.
아우 씨. 개... 아까 거기서 그만뒀었어야 됐어. 고진권을 받아버렸네요. 만주죠. <laughs> 개같네. 아무튼 근데 그래도 수확이, 수확은 있었습니다. 수확이 있긴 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었어요. 재생 특장을 얻었네요. 재생 특장을 얻었고, 그리고 파괴 특장을 두 개, 재련을 두 개, 재련 두 개 이렇게 얻었네요. 제가 원한 건 분노 특장이었는데 뭐 뜻하지 않게 재생 특장을 얻었다는 거. 음, 어 뭐야? 아닌가? 아무튼 재생 특장을 얻었다는 거. 아무튼 이렇게 결과는 열었습니다. 와, 이게 나오긴 나오네요. 어, 무심결에 평소와 똑같이 월드보스를 돌리고 이렇게 상자를 받고 이런 여타의 것들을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이게 나와버려가지고 깜짝 놀라서 녹화를 킵니다. 어, 격동의 씨티피를 받아버렸다는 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얼마 전에 이 월드보스 전리품에서 격동 특장을 뽑은 게 며칠, 아, 일주일 됐나? 이주일? 어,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뭐 이것도 역시나 평소와 같이 그냥 뭐 나왔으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깠어요. 한꺼번에 깠는데, 아니 갑자기 나 어, 이런 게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어, 그, 아, 아, 옵션은 돌려야 되는군요. 옵션은 뭐 별로, 별로 이렇게 좋은 건 아닌데, 진짜 제가 퓨파를 하면서 간절히 염원하고 염원했던 바로 그 카드, 그 프리미엄 카드가 이렇게 떡하니 나와주는, 아, 너무 좋습니다. 이제 언캐니만 나오면 되긴 하는데, 음, 아, 아무튼 좋네요. Good good. 그래서 요 베이비스파 프리미엄 카드가 나온과 동시에 컬렉션도 완성. 아, 좋네요. 좋아. Good good. 자, 또 하나 특별한 월드보스 얼티밋 상자를 깠는데요. 갑자기 뜬금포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여기 또 나와서. 근데 저는 이게 일전에 한번 나왔었거든요. 아, 이게 저는 없는 게 언캐니인데 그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요게 또 나와가지고 깜짝 놀라서, 음.